에브리바디 유타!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여러분, 이제 벌써 여름 휴가철이 다가왔어요. 지금 칠월 말부터 팔월 말, 말까지는 여름 휴가철일 텐데 다시 또 이제 코로나가 또 이제 막 불같이 다시 또 올라오면서 저희가 또 해외여행 가는 게 또 어려워질 수도 있을지 않을까 싶어서 국내 여행을 좀 찾아다니면 일단 먹거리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춘천에서도 이 일본 라멘을 일본 가서 먹는 것처럼 즐길 수 있는 그런 맛을 가진 맛집이 있다고 해서 오늘 라멘 맛집을 한번 가보도록 할 거예요. 여기에 라멘도 팔고 초밥도 팔고 좀 굉장히 다양하게 파는데 육수가 진짜 진하고 끝내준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여기 여러분들과 함께 가서 맛있는 먹거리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가볼까요? Here we go! 짠! 여기입니다. 마코토 라멘. 딱 보이시죠, 여러분? 라멘이 정말 맛있을 것 같은 라멘 전문점이라고 써있어요. 와, 여기는 좋은 일도 많이 하시네요. 가볼까요? 메뉴판이 이렇게 돼 있고요. 메뉴를 한번 주문을 해보도록 할게요. 주문할게요. 돈코츠 라멘 하나랑요, 카라미소 라멘 하나, 그리고 모듬 초밥 두 개랑 그리고 모듬 고로케 하나, 일단 이렇게 주세요. 자, 일단 메뉴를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, 여러분. 이게 돈코츠 라멘이고, 그리고 이게 카라미소, 그리고는 모듬 고로케, 모듬 고로케고요. 모듬 초밥. 이렇게. 내가 연어를 못 먹는데 오늘 한번 여기서 연어를 한번 먹어볼게요. 그럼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일단 이 차슈에다가 탁 싸서. 음.
와, 육수가 진짜 진해요. 어, 진짜 맛있다. 좀 밥 말아 먹고 싶은 맛인데? 고기와 면치기 하기 너무 좋다. 면이 되게 그 면치기 할 때 제일 좋은 면이 호록호록호록이거든요. 딱 그런 면이야. 아, 나 일본 왔어 지금. 고기가 일품이네, 일품이야. 음. 어, 이거 되게 특이하다. 약간 그 돼지 곰국에다가 다대기 풀은 느낌이에요. 되게 얼큰해요. 어, 진짜 해장라면이 맞네. 어, 땀나는 거 봐. 음. 된장이 들어가니까 느끼함을 잡아줘. 음. 초밥 먹어볼게요. 일단 참치 먼저. 음. 어, 입에서 녹아.
회가 진짜 두툼해요. 회가 진짜 두툼해. 음. 약간 이게 좀 토치로 구운 도미 같거든요? 초점 이놈이 왜 안 잡힌지 모르겠어. 약간 기름기가 쫙 올라오면서 식감 진짜 쫄깃쫄깃하다. 관자, 관자. 연어는 제일 맨 마지막에 먹어야지. 내가 보기엔 이게 광어인 것 같아요. 어, 와사비. 음. 그 고로케가 야채랑 감자랑 이게, 이게 야채? 오, 여기 감자인 것 같은데? 여기 감자. 감사합니다. 우와, 미쳤다. 와, 시원해. 음. 단호박. 단호박. 단호박이 안 보이나? 안 보이네요.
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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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푹. 짠! 반숙. 반숙. 냉모밀을 꼭 먹은 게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. 진짜. 연어 먹어봐야겠지? 아, 내가 연어를 안 먹어본 건 아니야. 그냥 입맛에 안 맞았던 건데 도전해볼게요. 아, 내가 모듬초밥에 연어 빼달라는 소리를 깜빡했어. 음. 어, 근데 연어의 그 특유의 냄새가 좀 덜한데? 음. 연어는 역시 연어네. 음. 음. 한치. 마무리 한치였어. 와. 여러분들 나중에 여기 오시면 저 대신 카이센동, 카이센동 좀 드셔주세요. 카이센동을 못 먹었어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